더 커리어 게임.
좋습니다. 자, 앞으로 서주시고. 어, 몸 왜 이렇게 좋아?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깨는 올라가지 않고 긴장이 안 돼요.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
자, 드디어 오늘 최종 면접을 통해서 각 팀별 최종 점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종 면접, 탑식스의 최종 면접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탑식스 분께서는 각 멤버당 십오 분씩 두 분의 면접관 앞에서 실전 면접을 보시게 됩니다. 각 멘토님들께서는 탑식스의 면접 상황을 현재 상황실에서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탑식스에서 일 등으로 합류하여 촬영에 임하던 박민호 학생이 드디어 한 기업에 최종 합격하여 박민호 사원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엠디엠의 박민호입니다. 마지막 촬영까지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끝마무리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 아쉽네요. 취준하시는 모든 분들 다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나중에 꼭 명함 들고 만납시다. 엠디엠 언더독 화이팅!
박민호 학생의 점수는 다섯 분의 평균 점수로 전체 팀에 합산하여 최종 점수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탑 파이브를 평가해 주실 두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다섯 명의 최종 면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리어 게임. 취업의 감을 잡아라.
예, 김민수 씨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어허, 턱 들었어. 턱 들었어.
어, 김민수 씨.
예.
예, 안녕하세요. 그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그 긴장 많이 돼요?
네, 조금 긴장이 됩니다.
아니, 기다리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데?
선생님들이 많이 가르쳐준 것들을 어, 제대로 음, 활용해서 좋은 모습을 더 보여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이 걱정이 되었고, 어, 나머지 준비가 미흡한 점이 있었는지 목소리 크기를 신경 쓰려고 했는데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좀 그런 부분들이 조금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 목소리 좀 작아요. 목소리 좀 작아.
음, 그 민수 씨가 첫 스타트를 끊는 거라서 자신감 있게 잘 꾸며주시면 기업분들도 잘 할 것 같아요.
어우, 그치. 웃어줘야 돼. 그렇지, 그치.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디에스 소프트웨어 지원자 김민수입니다. 저는 삼성전자에서 에이아이 특화 스케줄러를 제작하고 싶은 그런 꿈이 있습니다. 저는 스케줄러를 제작하기 위한 역량 두 가지를 길러왔습니다. 첫째로 전자공학 운영체제 과목을 들으면서 스케줄러에 관한 기본적인 이론들을 습득하였고, 졸업 후에 그 이론들을 적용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교육용 오에스인 핀토스에서 스케줄러를 직접 제작을 하면서 어, 관련 역량을 쌓아왔습니다. 둘째로 저는 저만의 창의성을 기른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에이피와 협업 과제를 진행을 하면서 마감 기간이 촉박한 와중에 어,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런 나열식이 되면 면접관들이 잘 들어줄 수가 없거든요.
저는 두 가지 상용되는 프로그램을 연결하는 그런 연결의 창의성을 발휘하여 마감 기간 내에 문제없이 어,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경험을 살려서 삼성전자에서 에이아이 특화 스케줄러를 제작하고 싶은 그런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는 좋았습니다.
오케이.
네.
한, 한 팔십 점? 칠십 점?
칠십 점.
예, 중간에 일 년 정도 뭐 휴학이 좀 있었나요?
예, 일 년 동안 어, 캐나다에서 어학연수 다녔습니다.
아, 일 년 동안요?
예.
어, 그럼 그 몇 학년 마치고 갔다 오신 거예요?
예, 삼 학년 마치고 다녔습니다.
어디요? 그 어떤 목적이었어요? 일 년 동안 가신 거는?
어, 사실은 단순하게 어떤 삼 학년 마치고 나서 그냥 잠깐 어떤 재충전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휴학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거 아니에요? 모범답 아니에요?
이제 마침 또 사촌 형이 캐나다에 있어서 부모님의 권유로 어, 이 기회에 한번 영어를 한번 제대로 배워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캐나다에 갔고, 그리고 또 마침 어, 그 다음 연도에 씨이에스가 라스베가스에서 열린다고 해서 그 겸사겸사 해가지고 다녀왔습니다.
음, 그러면 그때 그 왕, 저 뭐야, 영어가 좀 많이 늘었어요?
예, 이제는 어디 그 외국의 영어권 그런 식당을 가서도 어떤 메뉴 아무렇게나 선택할 수 있고 또 먹고 싶지 않은 재료 뺄 수 있을 정도로 영어를 많이 늘려왔습니다.
외국 경험은 뭐가 됐던 간에 어쨌든 어학으로 승화가 됩니다. 역시 어학입니다. 무조건 어학.
그 씨이에스 전시회도 보셨다며요?
예, 개인적으로 참가해서 관람하였습니다.
영어 시킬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 씨이에스 봤던 그 뭐라 그럴까, 그 본인의 소감? 이거를 영어로 짧게 좀 소개해 줄 수 있어요?
네, 영어로.
음.
예상하지 못한 질문들이 많아서 혼자 쫄아 있는 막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Actually, I never have expected that the Samsung would present about the uh, A I, especially the Bixby.
나쁘지 않은데?
And when I was in there, uh, the presenter said, uh, "Hey Bixby," and then started the every present like the every appliance uh, are starting working. So at the time, I was so surprised because I never expected that.
오, Good, good.
끝.
학생회장을 했다고 되어 있네요.
어, 학생회장 나왔습니다. 학생회장 나왔습니다.
예, 십육 년도에 학생회장 했었습니다.
네, 어떤 뭐 과의 학생회장인가요? 아니면 뭐 어떤 학생회장?
예, 전자공학과 그 과 학생회장이었습니다. 예.
음, 좀 이렇게 좀 까다로운 선배나 혹은 동료나 후배 이런 사람들이 좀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리더십을 발휘해가지고 학생회장을 잘 끝냈다고 생각합니까?
어, 제가 이제 사실 신입생 때부터 어떤 학생회 활동을 많이 했었었는데 기존의 선배들은 뭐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명령식으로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왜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떤 동기부여도 잘 안 됐었는데 저는 그런 부분들을 다시 상기를 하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동기부여를 먼저 제대로 시켜주고 어, 최대한 협업을 이끌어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민수 씨는 주로 그 프로젝트나 이런 걸 할 때 주로 어떤 쪽 일을 많이 하신 건지.
예, 저는 조장을 많이 맡았습니다.
음, 주로 친구들이 뭐 시켜준 거예요, 그러면? 민수 씨가 나서서 하겠다고 그랬던 거예요.
보통 제가 많이 나서서 제가 먼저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본인은 아까 본인이 지금 소심한 성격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음, 그렇게 변할 수 있었던 계기가 뭐예요?
제가 이제 일 학년 동안 어, 그 교양 수업이지만 수업을 들으면서 가만히 있다 보니까 정말 얻는 것도 없고 아무 남는 것도 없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많이 기회가 있으면 나서보자. 뭐 이것 또한 경험이고 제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쓰시네요.
음, 음.
성격 부분을 좀 컴플렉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극복할 수 있다고
계속 나오네, 이게.
부정적인
생각을
이게 안
게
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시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된다, 이거.
음, 그래서 뭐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예, 예전보다는 이제 낯선 사람이랑 얘기를 할 때도 편하고 그런 뭐 어떤 프로젝트를 이끌
하하, 인성
음.
때나 뭐 이럴 때 좀 예전보다 많이
바꾸기가 힘듭니다.
그러네요.
나아진 느낌.
많이 가르쳐 줬는데도 이게 계속 나오네.
네.
긴장, 긴장하지 마시고 성실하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아, 본인이 한 것만큼 평가를 못 받았을 경우에 좀 섭섭했죠.
아, 예.
그죠? 그런 경우가 있죠.
예, 맞.
그런 경우는 어떻게 대처를 했는지 좀 한번 얘기해요.
계속 사례를 얘기를 안 해주니까 면접관이 사례를 얘기해요.
그치. 그치.
어, 이제 제가 그때 학생의 그 기조로 삼았던 거는 소통의 창구였습니다. 기존의 소학회들끼리 서로 되게 불신도 많고 험담도 많이 하고 또 거기에 학생회는 더 공공의적인 그런 느낌이 되게 많았는데 그 학과장님께 건의를 해서 격주 때로는 매주 이제 어떤 소학회들의 애로사항을 이제 들을 수 있는 그런 회의 자리를 만들어 달라 해서 어 그런 기회를 소학회들에게 좀 제공을 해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었는데,
저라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음.
어, 학생회와 일반 학우들 간의 괴리감이나 온도차를 줄이는 것이 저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음. 음.
해가지고 그 온도차를 줄이기 위한 방법들을 한 두 가지, 세 가지를.
방법들로.
네.
음.
시간이 다 돼가는데 일 분간 시간을 드릴 테니까 면접관들한테 자기를 강력하게 어필할 수 있는 얘기를 하면.
예, 저는 이제 전자공학과에서 소프트웨어를 공부한 좀 특수한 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지원하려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조 소프트웨어, 제조과 관련된 소프트웨어 혹은 이제 직접 내지는 좀 로우 레벨 단의 그런 지식이 많이 필요한데, 저는 전자공학과에서 그런 소자 공부도 하였고 따로 소프트웨어까지 공부를 해서 좀 그런 직무에 있어서 최적화된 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좀 다른 지원자들보다 어떤 강점이 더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났네. 몇 점 주시겠습니까?
아, 저는 그 파이브 grade B 보류로 하겠습니다.
B.
왜냐면 일, 기본적인 인성이나 attitude 같은 거는 뭐 크게 흠잡을 데는 없어 보이는데 뭔가 확신, 채용에 대한 확신을 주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음.
그게 가장 아쉬운 부분이에요.
음. 음. 저는 약간, 아, 조금만 하면은 A까지도 갈 수 있었는데, 저도 B인 것 같아요. B.
어, 한윤지 씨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앉으세요. 어, 기다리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어, 조금 설렘 반, 긴장 반으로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어, 설렘도 있었다, 그죠?
네.
설렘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긴, 긴장하지 마시고.
어떤 행동을 한번 하면 긴장이 좀 풀어질 것 같아요.
파이팅을 크게 외치고 한번
갑시다. 파이팅 한번 이렇게 갑시다.
한번 하세요.
파이팅! <laughs>
자, 그 기세로 자기소개부터 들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원익 아이피에스 공정개발 지원자 한윤지입니다. 저는 매우 도전적인 사람입니다. 육십 명의 단원과 천 명의 관객 앞에서 차이콥스키 교향곡을 지휘하였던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저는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러시아 대륙을 횡단하기도 하였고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하라 사막을 건너기도 하는 등 다양한 도전을 끊임없이 해왔습니다. 이처럼 원익 아이피에스의 공정개발 엔지니어가 되어 세계를 무대로 장비 산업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 이색적인 여행을 하셨네요. 그죠?
네.
토탈 얼마, 기간이 얼마 동안 여행을 하셨습니까?
어, 사실 저는 방학 때 다 여행을 다닌 것이어서 어, 짧게는 이 주에서 길게는 두 달 정도 하였습니다.
음, 그래서 여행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이 어떤 거예요?
어, 어, 최근에 <coughs> 죄송합니다. 최근에 하였던 어, 참,
천천히.
어, 최근에 최근에 여행하였던 사하라 사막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 너무 컥컥 돼가지고 목이 너무 아니, 건조하지 않아요, 조금?
그 물이 있으면 좋겠는데. 음.
괜찮아요?
이걸 내가 마시지 않았는데 좀 마실래요?
어,
예, 좀 마시세요. 안 마셨어요, 내가. 어.
감사합니다.
이러면서도 인간적인 친밀도가 쌓이는 거예요.
예, 자소서를 보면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를 두 가지를 다 공부를 조금 하셨어, 그죠? 근데 실제 하고 싶은 분야는 뭐예요, 두 군데 중에?
어, 저는 반도체를 하고 싶습니다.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 중에. 음, 이유는요?
어, 저는 사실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둘 다 공부를 하였고 자신이 있지만 반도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공부하였던 경험을 바탕으로 반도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에 더불어 공정 실습을 진행을 하였는데 어, 반도체 공정, 노광 공정, 식각 공정, 증착 공정을 진행하며 반도체 공정에 관심이 생겼고 좀 더 흥미가 생겨 디스플레이보다 반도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 컨택을 되게 배분을 잘하고 있거든요. 네, 컨택 배분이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음, 음. 어, 그런 거 좋네.
네.
그러면 저희 회사 전에 지원했던 회사를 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 네, 네패스 등을 지원하였습니다.
원익 전에.
음, 다 반도체 쪽이네.
네.
그
이 스페인에는 어떤 그 계기로 가시게 된 거예요? 예이다 대학인데.
사실 대학, 대학 생활을 하며 어, 교환학생을 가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컸습니다. 저는 이를 좀 보완하고자 어, 방학 중에 단기로 해외 대학에서 연수를 받을 수 있다는 학교 공고 프로그램이 올라와서 어, 지원하게 되어 스페인 예이다 대학에서 한 달간 스페인어와 영어, 그 스페인 문화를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게 그냥 어떤 뭐 경력을 쌓기 위해서 간 거예요? 아니면 어떤 다른 흥미가 있어서 간 거예요?
미술의 도시라고 유명한 만큼 어, 스페인, 스페인이란 나라에 대해서 궁금하였고,
여행을 많이 다녔네.
아, 그러니까 여행 너무 많이 다녔네요.
음, 여행을 너무 많이 다녔어요.
네.
다 적질 말지. 그걸 왜 다 적었을까?
네.
한 두 개 정도만 적지.
음, 저는 윤지 씨 이력서나 자소서를 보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엔지니어 쪽보다 어떤 그 여행이나 뭐 이런 쪽에 잡을 가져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음,
너무 액티브하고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냐. 아, 학구적인 느낌이 조금 부족하다. 전문성.
어, 저는 어, 여행 쪽보다는 어, 여행을, 여행을 통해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경험이 풍부한 엔지니어가 되고 싶습니다.
음.
생각지도 않는 돈이 일억이 떨어졌어요, 나한테. 당장 뭘부터 하고 싶습니까?
가치관이나 관심 분야를 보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일억이라는 큰 돈을 만져본 적이 없어서 어, 크게 감은 잡히지 않지만 어, 절반은 부모님한테 드리고 절반은 회사의 주식을 살 것 같습니다.
음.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주식을 참 특이한 대답을 들었습니다.
어, 괜찮아요.
어, 이거 괜찮았어요.
괜찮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저는 지금 굉장히 갈등, 갈등 중입니다. 갈등 중.
어떤 상황 때문에 그래요?
데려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아무 체력은 알겠는데 뽑자 이렇게 딱 그 어, 마지막 활용정점이 없어서 지금 저 같으면 다른 면접관에게 최종 선택을 넘길 것 같습니다.
확 확신을 주는 건 없었죠. 네. 음.
어, 이태윤 씨 들어오세요. 이태윤 씨?
네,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패키지 테스트 업체의 새로운 흐름을 이어나갈 지원자 이태윤입니다.
예, 뭐가 그렇게 바빠요, 근데?
제가 군대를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서
오십만 원을 투자할 정도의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세요?
창업 경진대회 취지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그게 기발한 아이디어다.
그래.